안녕하세요, 성도님. 요한과 함께 예수님 만나기 21일의 여정에 오늘 18번째 날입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 우리가 살펴볼 요한복음 18장과 19장은요, 요한이 그토록 전하고 싶었던 예수님의 이 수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공관복음, 즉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이 수난은 주님의 고난당하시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요한은 이 고난을 단순한 예수님의 수난이 아니라 영광을 받으시는 그 영광의 자리가 십자가인 것을 요한은 기록하고 있죠. 오늘 우리는 이제 18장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체포되시고 그리고 재판을 받으시는 그 과정을 볼 건데요. 오늘 이 내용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제 십자가로 나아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얼마나 그 십자가를 당당하시고 또 그 십자가의 그 영광을 위해서 왕의 모습으로 나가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보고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세상에서 성도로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분명히 깨닫게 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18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내가 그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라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나는 아니라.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진리가 무엇이냐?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성도님, 오늘 우리가 이제 18장의 내용을 읽었는데요. 18장에서 예수님의 모습은요, 십자가를 향해서 조금도 주저함 없이 당당하게 왕적인 권위를 가지시고 흔들림 없이 나아가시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먼저 18장 1절부터 11절의 내용을 보면은요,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이제 체포되시는 내용인데요. 17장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하셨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겟세마네 동산에 있었습니다. 그곳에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의 이 성전 경비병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옵니다. 그런데 올 때에 이 경비병들은, 군사들은 완전 무장을 하고 꼭 무슨 전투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죠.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때 그들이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라고 그들은 대답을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오늘 6절인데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예수님은 나사렛 예수를 찾습니다 라고 그 경비병들이 말할 때에 내가 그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원어 헬라어 성경을 보면 이 표현은요, ἐγώ εἰμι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곧 나는 나다라는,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나타나실 때 말씀하시는 그 칭호가 나는 나다인데요. 예수님께서 지금 그 호칭을 사용하셔서 예수님 자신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 나는 나다라는 이 대답을 주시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6절 뒷부분에 보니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졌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성도님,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나는 나다라고 그렇게 대답하시는 것은 곧 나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건데, 그렇게 말할 때에 그 말에 사람들이 나가 떨어지는 거죠. 이 모습은 그 예수님의 말과 그 예수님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현현이 나타난 것인데, 즉 예수님이 왕적인 권위를 가지시고 그 말씀을 하심으로 결국 이들이 땅에 엎드려질 수밖에 없는 그 예수님의 권위를 요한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즉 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제 이 경비병들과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끌고 가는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은 왕으로서 당당하게 오히려 이들을 이끌고 이제 대제사장들과 십자가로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즉 예수님은 이 십자가 앞에서 그것을 주저하면서 두려워하면서 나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그 십자가의 영광을 향해서 왕의 행차와 같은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피하거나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십자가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구속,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만들고 그들을 세우는 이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히려 그 일을 고대하셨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리고 예수님 자신 또한 영화롭게 되는 일을 생각하시면서 십자가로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그러한 왕적인 모습으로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데요. 오늘 8절 9절을 보면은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내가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니, 즉 대제사장들에게 내가 나아가니 이 제자들은 그대로 그냥 돌려보내 달라는 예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은 분명 예수님은 왕으로서 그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바로 그 모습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예수님은요, 오늘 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늘 성도님과 저에게도 분명한 왕이 되시죠.
왕이 되셔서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 성도님과 저를 보호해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실 이 왕이라는 개념이 오늘날 현대 민주사회에서는 그 왕의 다스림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솔직히 이게 체감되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성경은 그 당시 가장 중요한 백성들에게는 왕의 돌보심과 왕의 통치가 있어야지만 그 백성들이 살 수 있었기에 오늘 그 모습을 가지고 우리에게 분명히 전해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예수님은 여전히 오늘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좋으신 왕이시라는 거죠. 오늘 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성도님의 그 보호자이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분이신 것을 꼭 믿으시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어지는 내용 18장 12절에서 27절의 내용은 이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가서 신문을 받으시는 내용인데요. 그 내용과 더불어서 이 내용 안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한은 이 예수님의 이 당당한 모습과 그리고 베드로의 어쩌면 비겁하고 세상을 향해서 한없이 숨어 들어가는 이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경비병들에게 체포되어서 이제 대제사장 앞에 섭니다. 그리고 신문을 받죠. 근데 성도님, 오늘 본문을 잘 보면은요, 참 이상한 장면이 이제 보여져요. 그것은 분명히 예수님이 신문을 받는 장면인데 오히려 신문을 당하는 자는 누구냐면 예수님이 아니시고 오늘 이 대제사장이 오히려 예수님의 질문 공세를 받고 거기에서 난감해서 어쩔 줄 모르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뭘 보여주냐면 예수님은 세상 권세 앞에서 벌벌 떠시고 그리고 주눅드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 오히려 그 세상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시는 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진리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진리는 세상 앞에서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흔들림이 없는 그것이 바로 진리이기에 예수님은 당당하게 이 대제사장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대조적으로 베드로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베드로는 세상에, 아니 대제사장의 가장 약한 자라고 하는 그의 여종 앞에서도 벌벌 떨면서 자신이 믿는 진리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 더 변호하지 못하고 세상에게 결국은 끌려가는, 그래서 세상 속으로 피해 들어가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성도님과 저는 어떤 모습인가요? 우리가 정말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쩌면 우리도 이 베드로와 같이 세상 앞에서 진리를 우리가 정말로 변호하고 진리를 수호하고 진리를 따라가는 모습이 아니라 어쩌면 이 진리를 지키는 것이 두려워서 우리는 세상 속으로 피해 들어가고 결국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을 쫓아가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우리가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한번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28절에서 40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로마 총독 빌라도를 만나시고 그리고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에서도 여전히 주님은 왕으로서 당당한 모습, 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빌라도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 질문을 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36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성도님, 이 36절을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36절에서 분명히 예수님이 내 나라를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사실 여기서 이 나라라는 개념, 우리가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하나님 나라라는 언급은 요한복음 3장에서만 나왔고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공관복음에서는 이 하나님 나라라는 이 개념은 계속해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예수님의 메시지의 핵심 내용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셨고 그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의 정체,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이 부분을 요한도 분명히 여기에서 말해주고 있는 건데요. 그것도 빌라도 앞에서요. 자, 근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성도님, 이거를 잘 해석하셔야 되는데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간혹 이 말을 예수님의 나라는 이 세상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나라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즉 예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이런 세상 영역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영적인 어떤 그러한 세계의 나라다라고 이해하는 경향이 오늘 기독교 안에서도 한편에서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 속한이라는 그 단어를 우리가 잘 해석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세상에 속한이라고 할 때 이 속한이라는 단어는 전치사인데요. 이게 그 어디 어디로, 사실은 에크라는 헬라어인데 어디 어디로 붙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즉 이걸 다시 해석해 보면 내 나라는 이 세상으로부터 유래하지 않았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의 나라는, 즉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않는, 즉 이 세상의 방식에 의해서 생겨나고 운영되지 않는 나라라는 거죠. 즉 여기서 핵심은, 그러니까 예수님은 결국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제 17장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제자들을 딴 세상으로 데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두고 내 제자들이 이 세상에 속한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의 의미는 즉 오늘 이 말씀과 연결이 되는데요. 즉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이제 새롭게 바꾸고 이 세상이 이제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새롭게 되어질 그 나라가 될 거를 예수님은 믿으시고 그리고 그 나라의 왕이심을 말씀하시는 거죠. 정리하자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이 세상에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은 이 세상이 이제 이 세상의 임금, 즉 그 사단에 의해서 돌아가는 운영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운영되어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 이 땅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리고 그러한 나라의 왕이심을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즉 그러한 나라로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예가 십자가죠. 사실 십자가는 로마의 힘과 권력으로 그 로마에 반항하는 자들, 저항하는 자들을 처단하는 것이 십자가였죠. 그러므로 십자가는 저주였고 십자가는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달려주심으로 십자가를 어떻게 바꾸시죠? 십자가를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며 사랑을 보여주는 곳으로 바꾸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였죠. 즉 하나님 나라 방식은 세상 나라와는 완전히 다르게 십자가조차도 바꿀 수 있고 변화할 수 있음을 주님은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한 나라를 나는 다스리는 왕이심을 오늘 빌라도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빌라도가 이렇게 말을 하죠. 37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요약하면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를 통해서, 즉 그 나라의 정신과 원리가 정확하게 보여지는 나라라는 거예요. 그 나라의 왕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즉 예수님은 이 모든 것에 그 진리로서 진리로 이 나라를 다스리고 진리로 새롭게 하시는 새로운 나라의 왕이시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님은 어떤 나라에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이 로마와 같이 힘과 무한한 돈과 권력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경쟁하게 만들고 그 속에서 우리를 비참하게 만드는 그런 세상 나라의 방식으로 끌고 가는 그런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지는 않죠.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 나라요. 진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고 우리의 진정한 삶의 목적과 가치를 우리가 알아서 서로를 위해서 희생해주고 서로를 위해서 배려해주며 서로를 사랑하며 그렇게 서로가 하나가 되어서 연합되어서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드는 그런 샬롬이 가득한 그런 나라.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꿈이고 예수님이 이제 구원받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나라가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죠. 바라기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과 제가 그리고 우리 강북우리교회가 이 하나님 나라의 꿈, 이 비전을 가지고 결국 있다가 없어질 이 로마 황제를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따라가는 우리들이 아니라 이 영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왕을 따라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우리 가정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세워 나아가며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 제목 보시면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